70세 넘으면 돈보다 더 절실해지는 것 3가지. 나이가 들면서 생각하는 것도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시면 유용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왔지만 70이 넘으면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게 됩니다. 나와 가족의 삶을 지키는 소중한 세 가지 꼭 돌아보세요. 1. 건강입니다. 너무 당연한 소리 같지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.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않다면 아무 소용없다는 것 정말 맞는 말이죠. 2. 사람입니다. 돈 버느라 소중한 사람을 챙기지 못하고 살았습니다. 젊었을 때에는 돈으로 사람을 만날 수 있었지만 나이 들면 달라지죠. 진심이 통하지 않으면 더 이상 좋은 사람 만나기 어렵습니다. 돈이 아무리 많아도 곁에 사람이 없으면 그저 외로운 사람입니다. 3. 마음의 안정입니다. 돈이 많아도 마음의 안정과 평안은 살 수 없죠. 욕심을 버릴수록 하루가 평안해지고 마음의 근심이 사라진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사시기 바랍니다.